보스였어. 아니 근데 이름이 마음에 드는데? 잠깐만. 오, 야, 댐지 봐, 씨. 와우. 야, 미친. 얘가 아닌가 봐? 이건 줄 알았는데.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낙엽의 단. 얘 뭐야, 얘 주먹 써? 우와. 아니, 근데 보스일 줄은 몰랐네. 대련이라길래 그냥 싸운 NPC 전투처럼 싸우는 건 줄 알았는데 보스였어. 나다다다. 따단. 낙엽의 단 컷! 아, 보스네. 아니, 우연치 않게 보스를 잡아버렸네. 컷. 근데 아무튼 이렇게 대련해가지고 이겼고, 낙엽의 단 컷. 오케이. 아, 약간 봉인 감옥처럼 뭐 필드 이게 막혀있네. 아, 이거 눈앞에서 바로 대련 이렇게 쭉 하면은 되는 거였구나. 좀 멀리서 하니까 아니었고. 오케이. 자, 뭐냐, 뭐 준 거냐 근데. 낙엽 격투. 단의 모자. 메시지. 늘어지지 말고 자신을 계속 단련하라. 마리카의 쐐기가 있어. 북쪽의 무명 영묘. 아, 결국에 또 보스전이다. 아니, 오늘 뭐 보스 할당량 채워야 되니까. 먹고 들어가자. 누굴까? 붉은곰? 출혈, 출혈. 붉은곰. 근데 뭐 인간형이니까 이걸로 때려주면 되겠다. 오케이. 뭐야, 뭐야. 오, 뭐야 저거. 포요. 오케이. 잠깐만, 왜 이렇게 잘 굴러? 엄청 구르네. 따단. 아, 쟤도 마시네. 알았어. 아, 근데 이름이 마음에 드는데? 잠깐만. 저런 공격이구나. 가까이 있으면은 데미지 입네.
오케이, 출에 터졌고. 근데 왜 공격 모션 마음에 든다. 나 곰 좋아하거든, 솔직히. 곰을 좀 좋아해. 동물 중에서는 곰이 제일이랄까? 마시고. 오, 저 공격은 굉장히 아플 것 같아, 맞으면. 오! 굉장히 날릴 것 같아. 점프 강공 조심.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한 대. 그렇지. 붉은곰 컷. 보스 이름이 붉은 곰이라니. 굉장히 마음에 드는 보스구만. 붉은 곰의 발톱, 투구, 뭐 갑옷. 야, 붉은곰 세트다. 맛있는데. 오! 저 그거 아니야. 영혼 비룡 아닌가? 아, 여기도 있네. 약간 비룡 아길처럼. 여기도 있었네. 잡아야 되지 않겠어? 한번 잡아봤던 녀석이. 오케이, 컷! 한번 죽었지. 마무리! 영혼 불꽃 용 처치 완료! 여기 어느 지역이냐? 다 끝났네. 그레이트 에머리 필드. 야, 10만 룬. 용의 심장, 도룡석. 가죽 투구, 고지의 가죽 각반. 뭐지? 뭐야 저거? 보스인가 설마? 일단 마리카 이거 있는 거 보니까 보스라면 알겠지. 큰 붉은 곰 람버? 아, 미친. 아, 미친, 안되겠다. 아, 잠깐만. 이거 완전 룬벽관데? 아, 돌진이 무섭군. 아. 아! 자, 큰 붉은 곰 람바야. 아니, 곰이 이런 데 있을 수 있다니. 와, 야, 잠깐만. 곰보스 룬베어 이후로 오랜만인데? 들켰군.
좋아, 데미지 잘 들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땅 끄집어내기 뭐야? 피해. 아, 잠깐만. 아, 저런 패턴이구나. 피해. 하나, 둘. 아, 맞다. 셋, 넷. 다연타. 야, 룬베어보다 패턴 강하다. 확실히. 아, 이게 미쳤네. 맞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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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데미지 봐, 씨. 야, 그 패턴이 약간 그거 붉은곰 그 녀석이랑 비슷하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붉은곰 그 녀석이 쓰던 거랑 완전 똑같은데, 기술들이. 이것도 완전히 붉은 곰이 이 녀석의 기술들을 다 떼온 거거든. 아, 피해주고 이제 매워 알겠어. 오케이. 피해. 아씨. 좀 나중에 뛰었다. 아, 피해. 피해. 잠깐만. 이 공격이 제일 위험해. 제일 데미지가 세니까. 피해. 그래 다음에 후속 패턴. 아, 피하고. 피하고. 좋았어. 아, 한 대만 때린다. 하나. 아, 오케이. 야, 원트 했겠다. 아, 이트 했겠다. 이트. 야, 붉은 곰 큰 뭐지? 이름? 랄바의 모피. 큰 붉은 곰을 잡았다.
속칭 웅찬이라 불리는 기도를 강화한다. 웅찬. 전사를 야생의 곰을 만든다. 야, 근데 붉은 곰이라서 솔직히 이거 끼고 다니고 싶은데. 여기도 무슨 보스가 있나 보네. 동쪽의 무명 영명. 아, 이것까지 잡고 끝낼까 오늘은? 뭐 보나마나 쉬운 그거겠지. 기사 같은 거? 나찰. 나찰? 역시 인간이. 오, 데미지가. 와우. 야, 미친. 두 대 같이 맞네? 한 첫 타 맞으면은. 싹싹 싹싹 싹싹. 오케이. 나찰. 와, 안 맞았어. 그만. 피해. 피해. 세 번. 세 번 하면 끝. 피해. 다시 약한데? 둘. 하나, 둘, 지금. 빈틈이 너무 크다. 어우. 아, 잠깐만. 그렇지. 그만. 아, 날라가. 발라나? 어. 마시고. 이것까지 빨아주고. 끝내라. 까비. 약한데 나찰? 지금까지 본 녀석들 중에서 제일 약한. 덧! Enemy failed. 그런데 이딴 녀석한테도 난 한 번 뒤진다고. <laughs> 나찰의 대도, 나찰 시리즈 먹었고, 나찰의 대도 한번 볼까? 출혈 상태 이상 축적하고, 풀배기 크게 휘둘러. 이거 싹싹 싹싹 세 번까지 하는 거 맞지? 추가 입력으로 공격을 계속할 수 있지만 스태미나가 닿을 때까지 이어진다. 스태미나 닿을 때까지 이어지는 거구나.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